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잠언 18장 1절부터 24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를 따라가는 명철한 자의 삶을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모습에 대해 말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받게 됨을 교훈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구절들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1절에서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원어를 보면 한 단어로 스스로 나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전하는 제사장 나라에서 스스로 나뉘어져 세상의 가치로 살아가는 자를 말합니다. 이러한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이기 때문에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참 지혜를 배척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미련한 자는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명철을 기뻐하지 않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육신의 소욕을 추구하는 자신의 육신의 소리를 더 믿고 신뢰하는 모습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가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도 오며 능욕 또한 함께 온다고 말합니다. 이는 말씀을 믿고 쫓지 않는 악인들의 삶에 찾아올 심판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성경에서 물은 진리의 말씀으로 비유됩니다. 4절에서 깊은 물은 하나님의 깊은 본질을 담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명철한 사람이라는 말은 이러한 깊은 진리의 말씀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샘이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다는 것은 명철한 사람 안에 있는 진리의 말씀이 흘러 넘쳐 영혼들에게 전할 수 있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5절에서 억울하게 한다는 것은 치우치다, 기울이다라는 뜻으로 악인에게 치우쳐져 진리를 믿고 따르는 의인보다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악인을 두둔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악인을 두둔하는 모습을 반복하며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일이 아니라 육신을 쫓는 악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킨다라는 말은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의 유익을 위해 다툴 수밖에 없는 이 땅의 가치를 쫓는 자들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툼을 일으키는 입은 매를 자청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환난으로 연단하시며 진리를 전하는 자로 돌이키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7절부터 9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폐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7절에서 미련한 자의 입은 진리가 아닌 육신의 소욕만을 말하고 쫓기 때문에 그를 멸망으로 인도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내뱉은 헛된 말들이 결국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어 죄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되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중상하는 자를 뜻합니다. 별식 같아서의 원어 라함은 탐욕스럽게 삼키다라는 뜻입니다. 중상하는 말을 탐욕스럽게 삼키며 탐닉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렇게 중상하는 자의 말을 탐닉하며 탐욕스럽게 삼킬 만한 것으로 여기는 자들은 그 악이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 심령 깊숙이 새겨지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 아닌 이 땅에 중상하는 말들을 더 기뻐하는 육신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에서 자기의 일은 제사장의 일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를 전하는 일을 게을리한다면 멸망으로 가고 있는 다른 이웃 나라들과 다를 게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선민이라고 여기며 이방인과 다르다고 여기지만 진리를 따르고 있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부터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10절에서 망대는 성에서 가장 높은 부분이고 적이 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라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믿고 그가 인도하는 길을 따라갈 때 이 땅의 권세인 사단이 자신을 공격할 때 알 수 있고 보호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이것을 믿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진리의 길을 향해 달려가 안전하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11절에서 부자의 재물은 이 땅에서의 재물이 아니라 영적으로 풍요로운 자로서 쌓은 진리의 열매가 풍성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는 10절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대로 삼아 달려가는 자처럼 견고한 성과 높은 성벽에서 진리로 보호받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12절에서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제사장 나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육신의 소리를 더 옳다고 여기며 쫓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멸망의 선봉에 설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믿고 따르는 자는 구원에 이르는 존귀한 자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15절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13절에서 사연의 원어는 다바르로 말, 일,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한다는 것은 말씀을 다 듣기 전에 그 말씀에 대한 피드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자신의 육신의 소욕대로 행하는 모습으로 미련한 모습이고 욕을 당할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서 심령의 병을 능히 이긴다는 것은 그 영혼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 쫓아 죄에서 승리하고 회복되는 모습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 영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 쫓지 않아 죄로 인해 더 상하게 되면 그를 회복시키기 힘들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15절에서 명철한 자와 지혜로운 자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마음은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지식을 얻게 되고 그 귀는 하나님의 지식을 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16절에서 말하는 사람의 선물은 앞선 15절에서 말했던 명철한 자가 얻는 지식입니다. 이것이 그의 길을 넓게 한다는 것은 좁은 길을 통해 구원을 향해 가는 명철한 자의 길을 넓고 안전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길은 존귀한 하나님 앞으로 그를 온전히 인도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송사는 분쟁과 소송입니다.
이 구절은 타인과 분쟁하는 상황에서 공정한 판결에 대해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 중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먼저 온 사람의 말이라는 것은 죄 가운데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로서 우리 안에 먼저 올라오는 육신의 소리를 말합니다. 그것이 의롭고 나의 삶에 가장 좋은 결정을 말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육신의 소리와 상대자인 진리가 와서 그것을 밝히 드러내고 새롭게 하기 때문에 진리를 듣고 따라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18절에서 제비 뽑는다라는 것은 모세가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 가나안의 분깃을 나누어 줬던 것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진리로 가득한 이 땅을 진리로 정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비 뽑기로 인해 다툼이 그치고 강한 자 사이가 해결된다는 것이 진리로 비진리를 해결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해결하게 하느니라의 원어가 파라드로 나누다, 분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땅의 강함을 의지하는 나라들을 비진리와 분리시키고 진리로 새롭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서 자신의 강함을 다투는 이 세상을 향해 제비 뽑는 것과 같이 분깃을 나눠 진리로 인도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부터 21절입니다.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19절에서 노엽게 한의 원어 파샤는 반역하다, 범죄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서로 싸워서 노엽다라기보다 육신의 소욕을 쫓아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하고 범죄한 모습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형제와 화목하기 어렵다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한 목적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기 힘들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 이 개념을 그리스도 안에 한 몸 된 교회라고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진리에 범죄한 자들은 이러한 연합을 이룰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열매는 그 사람이 생각하고 소망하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열매로 자신을 배부르게 한다고 말하는 것은 진리의 열매를 거두고 충만해져야 함을 도전하는 것입니다. 21절에서도 20절과 비슷하게 생각하고 소망하는 것의 결과가 혀로 열매 맺어 나오는 것을 전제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믿고 쫓아 진리의 열매를 먹어야 구원을 얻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22절부터 24절입니다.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22절에서 아내를 얻는다는 것은 영적으로 미숙한 자를 진리로 인도해 함께 구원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사장 나라의 역할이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하는 사람은 구원의 복을 얻고 은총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가난한 자는 영적으로 진리를 갈망하는 자들이고 부자는 이 땅의 부요함을 누리며 진리를 갈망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가난한 자들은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며 간절한 말로 진리를 구하고 전하지만 부자들은 이 땅의 것으로 만족하며 진리에 대해 엄격한 말로 대답하며 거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24절에서 많은 친구를 얻는다는 것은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이 땅의 가치로 살아가며 얻는 육신에 속한 많은 친구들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결국 함께 악의 결과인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형제보다 더 친밀한 친구라는 것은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영으로 맺어진 진정한 친구를 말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인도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명철한 자의 삶이 구원으로 나아가는 모습에 대해 도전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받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으로 교훈 삼아 새로운 제사장 나라로 부르신 교회로서 진리를 믿고 따르고 전하여 구원을 이루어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